여러분, 세계를 누비는 미스터리 열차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보셨나요? 존재하지만 쉽게 볼 수 없는 특별한 열차에 대한 짧고 강렬한 이야기입니다. 첫 번째 열차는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로보스 레일입니다. 일 박에 삼백만 원이 넘는 이 럭셔리 열차는 십구 세기 유럽풍의 분위기를 자랑합니다. 케이프타운과 프리토리아를 잇는 노선은 특히 인기가 많으며 최고급 와인과 코스 요리가 제공됩니다. 하지만 이 열차에는 숨겨진 이야기가 있습니다. 밤마다 승객들 사이에서 벌어지는 미스터리한 사건들, 과연 이 열차의 종착역은 어디일까요? 다음은 낭만과 모험이 가득한 시베리아 횡단 열차입니다. 광활한 시베리아를 가로지르는 이 열차는 역사적인 노선과 아름다운 풍경으로 유명합니다. 하지만 이 열차에는 잊혀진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. 과거에 이 열차를 탔던 사람들의 흔적, 그리고 그들이 남긴 메시지는 무엇을 의미할까요? 스릴 넘치는 경험을 원하신다면 활화산 옆을 지나는 일본의 미나미아소 열차를 추천합니다. 활화산의 뜨거운 기운을 느끼며 달리는 이 열차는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. 하지만 화산 폭발의 위험은 항상 도사리고 있습니다. 과연 이 열차는 안전하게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을까요? 마지막으로 바다 위를 달리는 인도의 첸나이 마이너스 라메스와람 열차입니다. 인도양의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하며 달리는 이 열차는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합니다. 하지만 거센 파도와 해일의 위험은 항상 존재합니다. 이 열차는 과연 바다를 안전하게 건널 수 있을까요? 이 외에도 베니스 심플론 마이너스 오리엔트 익스프레스, 마하라자스 익스프레스 등 다양한 미스터리 열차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이 열차들을 타고 떠나는 특별한 여행, 과연 여러분은 어떤 미스터리를 경험하게 될까요?